네, 안녕하세요. 시화학원에서 군사통번역반 강의하고 있는 강천호 강사입니다. 오늘은 bioweapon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화면 그 같이 이제 보시죠. 지금 그 자욱하게 어, 가스가 살포된 것 같은 예, 상황을 그 연출해 놓고 어, 훈련을 하는 모습인데요. 어, bioweapon에 대해서 오늘 정리해 보시면서 어, 나중에 저희 어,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원지문 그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음, 제목부터 그러시면은 어, 들어가 보도록 하죠. 네, 이 육군의 과학, 과학자들은 어, 구소련 시대에 그 사용된 이 차 세계대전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는 어, 생물 무기에 그 대항, 대응하기 위한 어, 약품을 어, 연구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소비에트라고 이제 간단히 썼는데 원래는 어, 유에스에스알 이렇게 쓰고 그 영문에도 원래는 어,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그 국가잖아요. 그 소련이라는 그 국가 자체는 러시아로 물론 어, 이어져 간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 요- 이건 제목이기 때문에 그 관사라든가 이런 것도 다 쳐내고 좀 단축시킨 거죠. 어, 정식으로는 the 유에스에스알, the former 유에스에스알 이렇게 해서 former라는 말도 들어가고 해야 될 텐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붙였는데 이 그 drug라는 말은 이제 그 그냥 뭐 일반 우리가 먹는 의약품이 되기도 하고 뭐 chemical drug라고 해서 이제 화학 쪽의 약품이 되기도 하고 어, 의약품이 되기도 하고 그 이 그 다음에 이제 마약 쪽이 되기도 하죠. narcotics처럼. 그래서 어, drug czar라고 그래서 이제 러시아 그 제정시대 황제에 빗대 가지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어, 민주당 그 대통령 후보로 최근에 된 해리스 그 현 부통령이죠. 아직까지는 그 부통령에 대해서 어, drug czar라고 이렇게 어, 호칭을 하면서 그 쓰기도 한 어, 그런 표현이 있었죠. 최근에. 어, 그때 이 drug는 마약을 뜻하는 거죠. 그 마치 이제 마약 두목처럼 어, 그렇게 이제 어, 비아냥거리면서 어, 깎아내리기 위해서 쓴 표현, 표현이기도 했었죠. Drug czar. 네, 그 두 명, 어, 이 두, 그 육군, 어, 그리고 한 어, 국방부 산하 그 연구기관, 기관들이 한 어, 프로젝트를 그 출범 어, 시켜서 세계 제이 차 대전 어, 시절에 그 생물 무기에 그 대응하기 위한 어, 약품보다 강력한 그 약품을 어, 개발하고자 하는데요. 어, 이, 이에 대해서 그 전문가들은 어, 오늘날 어, 병, 병력을 그 위협하는 어, 것, 그 양상으로 어, 다시 그 대두될 수 있다는 어, 우려를 어, 피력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그 생물이라든가 이제 이, 이- 여기서는 이제 어, biological 줄여서 이제 바이오로 해서 이제 생물이죠. 생물 무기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어, 생물 그 이런 weapon을 가지고 이런 기재를 가지고 이제 전투를 수행할 때 생물전이라고 하죠. 그럴 때는 어, 그냥 단순 combat 그다음에 대규모 전투를 뜻하는 배틀 뭐 이런 것들보다는 어, 스- 특정한 방식으로 전투를 수행할 때는 교, 어, 교전을 나타낼 때 engagement 최소, 그다음에 warfare 그 이런 말- warfare가 이제 확실하죠. 어, 그렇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biological warfare 이렇게 하시고요. 네, 어, 국, 음, 국방 그 위협 그 저감청과 그 육군 어, 군 어, 연구 연구소, 어, 감염병 어, 연구소 그리고 월터 리드 어, 육군 그 연구 어, 소, 소속 어, 연구진이 어, 지, 지난 일월 그 육 일 아, 발표를 어, 했, 했는데요. 어, 당시 내용은 어, 이 야토, 그 야토균에 대한 그 치, 치료법을 개발하기 위한 것이라 것이었고, 어, 이는 적대 그 세력이 생물 무기를 어, 사용을 하는 경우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. 자, 음, 이 cure하고 이제 어, treatment, healing 어, 당연히 구분하셔야죠. treatment는 치료인데 이걸 이제 백 퍼센트 낫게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완치, 어, 그 다음에 이제 치유, 마음의 치유라고 할 때 쓰시는 부분 반드시 해주시고, 자, 이 여기서 제가 아까 이제 줄여가지고 야토병을 일으키는 이제 균, 세균이다 그래갖고 야토균 이렇게 했는데 세균이죠, 세균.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그 구토라든가 근육 그 어, 감퇴라든가 전반적으로 이제 몸을 쇠약하게 하는 어, 그런 질병이라고 하는데 뭐 요, 요거보다는 야토라는 이런 그 구체적 이거보다는 어, 박테리아 이런 일반 명사가 더 중요하죠. 그래서 세균인데요.
음, 이 그래서 그 세, 세균 하면은 크게 봐서 이제 어 bacteria가하고 그 germ, 그다음에 바이러스 이 세 단어를 어, 떠올리셔야 되는데 생, 세균 무기라고 하잖아요. 그 그럴 때는 지금 여기 쓰- 여기 쓰인 이 bacteriological weapon 이렇게 들어가죠. 어, 바이러스는 이제 숙주 세포가 필요하죠. 그 자기 혼자는 어, 활동을 할 수 없는, 그 생존을 해나갈 수 없는 어, 그런 거라고 하죠. 그, 그런 특성 때문에 이제 어, 그거보다는 이 박테리아를 가지고 이 세균 무기를 만들죠. 이게 세균이죠, 세균. 바이러스는 그냥 바이러스죠. 그 자체를 해석을 안 하죠. 그다음에 어, 과거에는 이제 박테리아하고 그 바이러스하고 구분을 안 해. 그걸 이제 뭉뚱그려 가지고 germ이라고 한다고 어, 했던 것 같고요. germ. 그래서 이 현대전에 이 세균전 같은 거 할 때는 꼭 이 단어를 쓰셔야 합니다. 어, 이 세균은 어, 제일 그 일 등급 그 선택적 작용제로 그 지정이 되어 있는데 어, 그 뜻은 음, 이 그 고의 고의적으로 오용 어, 될 위험이 가장 크다라는 어, 것인데 아, 그렇게 이 그렇게 되면 어, 다- 대량 그, 사, 그 사상자가 발생할 그 가능성이 어, 매우 그 크게 어, 됩니다. 라고 어, 해당 연구소의 보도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release가 이제 press release의 준말인데요. 그 news release, press release 이렇게 나와주면 어, 그나마 좀 나은데 그 그냥 <laughs> 이렇게 release라고 진짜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어, 그러실 때 그 보도 자료, 이 기자들이 작성, 어, 기사 작성하도록 도와 그 도와주는 자료죠. 미리 배포해주는. 그래서 보도 자료 해주시고요. 자, 이 다음에 이게 그 사람들이 이게 intelligence 계통에 활동을 하면 요원인데 여기서는 아니죠. 어, 그렇게 식별이 없진 않은데요. 그래서 에이전트 그 요원이냐, 그다음에 그 작용제, 화학 작용제 이거냐 둘 중에 하나. 그리고 Agent Orange라고 그 이 베트남전에서 어, 밀림에 밀림을 우거지지 못하게 그렇게 해서 그 게릴라 그 공비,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베트콩들을 잡기 위해서 어, 살포됐던 고엽제 defoliant의 고유명사죠, 이게. 그 당시에 통색깔이 오렌지였다고 해서 이렇게 붙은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등급을 나타낼 때 이 tier 이것도 좋은데 그 다른 것도 있죠. 이거 똑같이 그 쓰이는 게 layer. 그래서 layer, 어, tier 비슷합니다.
자, 이 생물 무기는 어, 근년에 어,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어, 더 많은 그 주목을 받기에 이르렀는데요. 음, 이천이 년에 어, 미 국방부 어, 생, 어, 생, 화생방, 그 방어 담당 아, 차관보 그께서 어, 지적하신 바가 있는데, 즉, 이 화생방 그 공격, 어, 이 화생방 공격에 어, 국, 어, 국내외 어, 군대에 대한 공격, 어, 위협, 어, 으로 인해서 어, 새로운 그 사고 방식과 그 예산 지원, 어, 예산 운용, 어, 그리고 어, 중점을 일신하게끔 어, 최초로 일신하게끔 그 되었다고 합니다. 어, 이천삼 년 이라크 전에 그 이라크전 그 개전 이래로 말이죠. 자, 어, 기존에 있던 거를 이제 다시 한번 그, 이 새롭게 가져가는, 그래서 확 그, 완전히 새롭게 하는 일신이라는 말을 여기선 계약 갱신이 아니라는 거 그 아시겠죠? 그래서 어, 좀 더 다른 묘사로 표현을 해봤고요. 어, 미국의 장차관이 이제 그 어, secretary 장관 그 밑에 차관, 뭐 우리나라는 한국은 차관이 있잖아요. 바로 떨어지는데 그 중간에 미국은 부장관이라고 있죠. 그 deputy secretary 그리고 어, 그 밑에 차관 under under 그다음에 차관보 지금 나온 assistant secretary 이렇게 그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서는 그 화생방이 이제 나왔는데 어, 여기다 조금 더 더해가지고 이렇게 그 확장 형태도 있죠. 어, 씨비알까지가 지금 저희가 그 본 그런 식이 될 거예요. 그 nuclear. 그 이렇게 하면 화생방핵 엄밀히 따지면 어, 이렇게 하는데 그 이 R 그 방사능이 있죠. 그거하고 이 핵, 방핵 요 요거가 같이 안 나오면 그냥 C, 씨비알 내지 씨비엔 이러면 화생방이라고 많이 해석을 합니다. 일반적으로. 자, 어, 이렇게 해주시면은 화생방 핵, 그 다음에 E가 high explosive 준말, 고폭탄 이렇게 돼요. 어, 소문자, 대문자, 공이 그 둘 다 어, 표기가 인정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화생방을 나타내는 또 다른 그 표기가 있죠. 엔비씨, 그 모 방송사의 그 엠비씨가 아니라 Nuclear Biological Chemical 이렇게 해서 화생방, 엔비씨, 씨비알 두 가지 그 음, 통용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어, 생물 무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, 정리를 어, 해봤습니다. 어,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다거나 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